이천이십오 년형 한화 썬더 K two 픽업트럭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군사기술의 정수를 담은 괴물 같은 존재로 재탄생했습니다. 오프로드에서의 탁월한 기동성은 물론 도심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상업적 목적과 레저용 모두를 만족시키는 다목적 트럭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한화 썬더 K two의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한화 썬더 K two의 외관은 첫눈에 압도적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그릴과 함께 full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이 적용되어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인상을 주고 있으며 그릴 중앙에 위치한 핸드백 로고는 브랜드의 자신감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특수 도장으로 마감된 바디는 군용 차량의 디엔에이를 물씬 풍기며 매트한 마감과 대형 휠아치, 그리고 견고한 언더커버까지 오프로드 주행을 염두에 두고 설계된 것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후면부는 단단하게 각이 진 스타일로 설계되었으며 트렁크 게이트에는 고강도 강철이 사용되어 무거운 짐도 문제없이 견딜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십 인치 블랙아웃 알로이 휠과 all-terrain 타이어가 기본 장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최고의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놀라울 정도로 정교하고 세련되게 마감되었습니다. 전투기의 조종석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형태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해줍니다. 내부 소재는 내열성과 방수 기능을 갖춘 군용 소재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포인트가 어우러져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집니다. 운전석은 열방향 전동 조절이 가능하고 통풍 및 열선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시켜줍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도 넓어 성인 세 명이 탑승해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자랑합니다. 트림에 따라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며 무선 충전 패드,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진짜 괴물의 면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삼. 영 리터 V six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대 출력 삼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칠십이 킬로그램의 엄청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변속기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매칭되어 부드러운 주행감과 강력한 토크 전달을 지원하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진흙, 눈길, 바위 지형 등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한화의 군사기술이 접목된 전자식 서스펜션과 지능형 지형 반응 시스템은 운전자가 선택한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하고 서스펜션을 튜닝해줍니다. 이외에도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시간은 약 육 점 팔 초에 불과하며 트레일러 견인력은 무려 사 점 오 톤에 달해 상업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됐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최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전 트림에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상이하며 기본 모델은 약 오천오백만 원부터 시작되고 풀 옵션의 프레스티지 트림은 칠천팔백만 원 선입니다. 고성능 오프로더이자 실용성을 겸비한 픽업트럭으로 이 정도 가격은 오히려 경쟁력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한화만의 독자적인 기술이 집약된 모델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한화 썬더 K two는 픽업트럭의 한계를 다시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화물차의 개념을 넘어 탑승자의 안락함과 오프로드의 강력함, 그리고 군용 디엔에이가 완벽히 융합된 신개념 트럭. 실용성과 개성을 모두 잡고 싶은 운전자라면 한화 썬더 K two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